시속 151km 강속구가 손등을 강타했다. 검사 결과 골편이 분리된 것이 확인되었으나 선수 스스로는 계속 괜찮다고 주장한다. 보통의 정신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다. 특히 외국인 선수라는 점에서 더욱 놀랍다. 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의 투지가 김경문 감독의 마음을 움직였다. 플로리얼은 지난 8일 광주 기아전에서 연장 10회 1사 2루 상황, 상대 투수 정해영의 시속 151km 빠른 공을 오른손 등에 맞았다. 살이 적은 부위라 골절 우려가 있었지만 배트를 놓은 상태로 맞아 충격을 최소화했다. 그는 아픔을 참으며 1루로 달려 주루를 이어갔고 10회 말 외야 수비도 소화해냈다. 그런데 9일 MRI 검진에서 손등의 골편 이탈이 확인되었다. 당분간 휴식이 필요하지만 플로리얼은 부종도 없고 통증이 크지 않다며 출전 의사를 밝혔다. 10일 대전 두산전을 앞두고 그는 타격을 제외한 수비와 주루 훈련을 정상적으로 진행했다. 11일에는 토스 배팅으로 가벼운 타격 훈련까지 시작했다. 부상당한 손으로 공을 잡고 던지는 캐치볼도 문제없이 해냈다. 김경문 감독은 그의 수비 훈련 모습을 지켜보며 경기에 나서려는 의지가 대단하다. 스스로 괜찮다고 하는데 그런 마음가짐이 어디 있나. 선수의 이런 긍정적인 마음을 감독이 쉽게 말릴 수 없다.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다고 말했다. 김 감독은 추가로 3일간 휴식 후 배팅 연습 상황을 봐야 한다. 본인은 계속 통증이 없다고 하지만 연습 때와 실제 경기에서 빠른 공을 처리하는 것은 다르다. 며칠 후 프리 배팅을 한번 확인해봐야 한다며 신중한 복귀 계획을 설명했다. 플로리얼은 이번 시즌 64경기에서 2할 7푼 1리, 258타수 70안타의 타율의 8홈런 29타점 13도루, 출루율 333, 장타율 450, OPS 783을 기록하고 있다. 시즌 초반 타격 부진으로 교체 논의가 있었으나 지난 21일 울산 NC전 이후 1번 타자로 나서며 17경기 동안 3할 1푼 4리, 70타수 22안타, 4홈런 7타점 4도루, 출루율 380, 장타율 571, OPS 951로 성적이 크게 상승했다. 중견수로서 수비 범위가 넓어 548 3분의 1이닝을 소화했지만 때때로 집중력이 흐트러져 실책 5개를 저지르기도 했다. 그러나 그의 빠른 발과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는 김경문 감독이 강조하는 스피드 야구의 핵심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스프링캠프 시절부터 플로리얼은 철저한 훈련 태도로 김경문 감독의 신뢰를 얻었다. 매일 조기 출근해 체계적으로 몸을 풀던 모습이 김 감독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시즌 중에도 땅볼이나 플라이볼 처리 후 1루까지 전력 질주하는 기본기에 충실했다. 4월 중순 슬럼프 때도 김 감독은 타격 후 주루와 수비 연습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범적인 자세라며 극찬한 바 있다. 타격 부진 시절에도 김 감독의 변함없는 지지가 있었고 이번 부상 속에서도 플로리얼이 경기 출전을 고집한 것은 그런 믿음에 대한 답변이었을 것이다. 팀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그의 태도 덕에 김 감독도 무리한 복귀를 요구하지 않고 있다. 공백이 우려됐던 외야 자리에서는 이원석이 10에서 11일 두산전에서 연속 멀티히트, 2안타를 포함해 좋은 활약으로 자리를 잘 메꾸고 있다. 특히 11일 경기에선 데뷔 첫 만루 홈런을 터뜨리며 전날의 수비 실수까지 만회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원석은 플로리얼 선수의 부재를 느끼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1위 LG 트윈스와 단 0.5경기 차로 접전을 벌이고 있는 2위 한화 이글스의 경고등이 켜졌다. 외국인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이 사구를 맞아 잠시 이탈하게 되면서 타격 전력의 공백이 불가피해졌다. 한화 구단 측은 10일 스타뉴스를 통해 MRI, 자기공명영상, 검사 결과 플로리얼 선수의 오른손 등의 골편이 확인됐다. 선수 본인은 통증이 크지 않고 부기도 없어 2에서 3일 후 재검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이는 지난 8일 광주 기아전에서의 사구 영향이다. 플로리얼은 6-6으로 맞선 연장 10회 초 1사 2루 상황에서 정해영의 시속 151km 빠른 직구를 맞았다. 당시 교체 없이 수비까지 소화하며 경기를 끝냈으나 MRI 결과는 좋지 않았다. 골편의 크기와 상태에 따라 재활 기간이 결정되겠지만 한화는 우선 플로리얼을 1군 엔트리에서 제외하지 않고 당분간 대주자로만 기용할 방침이다. 이에 따라 10일 대전 두산전에서도 그라운드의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다. 10일 경기 기준 38승 27패로 1위 LG, 38승 1무 26패, 와 0.5경기 차로 선두 다툼을 펼치고 있는 한화에게는 큰 타격이다. 특히 이번 주말에는 LG를 홈으로 맞아 1패도 치명적인 3연전을 앞두고 있어 더욱 우려가 크다. 플로리얼은 이번 시즌 한화에 합류하며 안정적인 중견수 수비로 팀에 큰 도움을 주고 있다. 낮 경기와 구장 적응에 다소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코너 수비가 취약한 한화에게 타구 판단력이 우수한 그의 수비는 확실한 강점으로 작용한다는 평이다. 타격 면에서도 점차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며 기대를 모으고 있다. 현재까지 64경기에서 0.271, 258타수 70안타의 타율의 8홈런 29타점 36득점 13도루, 출루율 0.333, 장타율 0.450을 기록 중인데 아직은 아쉬운 부분이 있다. 그러나 최근 10경기에서 0.342, 38타수 13안타의 타율을 보이며 점차 상승세를 타고 있다. 특히 1번 타자로 나섰을 때 0.314, 70타수 22안타, 4홈런 7볼넷 12삼진, 출루율 0.380, 장타율 0.571의 성적을 내며 리드오프 고민이 많았던 한화에게 긍정적인 신호를 주고 있다. 한화 입장에서는 부상이 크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만약 6주 이상의 장기 결장이 불가피하다면 일시적 외국인 선수 교체도 검토해야 하지만 전반기 종료까지 한 달 정도 남은 상황에서 쉽게 결정하기는 어렵다. 따라서 현재처럼 1군과 함께하며 지켜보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다. 다행히 팀 타선이 서서히 살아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다. 문현빈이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는 가운데 이진영, 최재훈, 노시환 등 핵심 타자들의 타격감이 돌아오고 있다. 최근 류현진의 부상으로 3선발까지 빠진 상황에서 외국인 타자마저 결장하는 몇 경기를 어떻게 극복할지도 주목할 부분이다. 손등 부상당했던 선수마저 한화 이글스의 외야수 플로리얼이 김경문 감독에게 라인업 포함을 요청하는 듯 그라운드를 힘차게 누볐다. 지난 주말 광주 원정 최종전에서 한화 플로리얼은 기아 마무리 정해영의 151km 직구에 손등을 정통으로 맞았다. 연장 10회 초 1사 2루 상황에서 타석에 선 플로리얼은 기아 정해영과의 승부에서 0볼 2스트라이크 상황, 세 번째 151km 직구가 몸쪽 깊숙이 들어오며 손등을 강타당했다. 투구 후 당황한 정해영은 홈플레이트까지 다가가 플로리얼의 상태를 확인하며 사과의 뜻을 표했다. 통증이 있었음에도 플로리얼은 교체 없이 경기를 끝까지 소화해냈다. 귀환한 한화 김경문 감독은 두산과의 주중 3연전을 앞두고 리드오프 플로리얼을 선발에서 제외하기로 결정했다. 손등 사구 이후 플로리얼은 9일 병원 정밀검사에서 오른손 등뼈 골편 이탈 진단을 받았다. 구단은 MRI 결과 부상 부위의 골편이 확인됐지만 선수 본인이 통증이 크지 않고 부기도 없어 당분간 대주자로 활용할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전날 더그아웃에서 팀 동료들의 플레이를 지켜보던 플로리얼은 다음날 그라운드에서 수비 훈련을 진행하며 열의를 보였다. 더그아웃 앞에서 훈련을 지켜보던 김경문 감독에게 출전 의지를 강렬하게 표현하듯 플로리얼은 큰 제스처로 펑고콜을 외치며 그라운드를 열심히 누볐다.